안녕하세요, 터키꿀곰입니다. 네, 드디어 계약을 했습니다. 네, 우리 오스토리 군이 계약을 해서 왔는데 지금 오스토리는 줄자를 사러 갔고 제가 열쇠를 받아가지고 가게를 열어서 지금 견적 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수리를 해야 될지.
맨날 그러니까 그런 거 음식 다 빼버리고.
여기 아니었나?
이거 맞는 것 같아. I think 이거 같아.
네, 왔는데
아, 요거였어? 아.
아, 근데 키가 없... 아, 뭐야, 키를 이건 좀 뭐야? 어차피 키 잠겨있구만.
아, 저거 아니- 아.
어, 키가 없네요. 키 준 줄 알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분식이 제일 좋겠다.
그럼, 네, 그러면은 줄자 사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왜냐면 가격대도 되게 낮출 수 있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계약을 했어요. 네, 계약을 했습니다. 지금 공사를 하고 열 건데 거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혹시 주, 이건 고쳐야 될 것 같은데?
예, 그
이렇게 기본적으로 돼 있고, 여기다가 이제 냉장고, 이제 그 창고용 컨테이너 냉장고 냉동고를 이제 이렇게 넣을 거고,
김밥은 만들고 여기서 튀김하고 마이크로 뭐냐 오븐 아니 뭐야 전자레인지
그리고 여기서 이제 네,
이거는 위로 한 단다라고.
넣고
지금 이제 각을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공사를 할지. 네.
여기에 하나 두고.
안 되면 식기세척기 이쪽도 되네.
네.
근데 그러면 너무 동선이 너무 힘들어.
뭐가 힘들어? 여기 화장실인데 어차피.
하긴 뭐 그렇다.
식기세척기만 남는지 한번 알아봐요.
화장실, 직원용 화장실.
왜냐면 여기에 지금 물하고 이거 다 배수구가 있잖아.
예.
옆에도 있, 있긴 있어 지금.
네, 아침이 밝고, 네, 어, 또 일을 보러 가기 전에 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 네, 그래서 아침에는 그냥 간단하게 터키시 파이, börek, börek을 먹을 거고, <laughs> börek을 먹고, 네, 그러러 갈 겁니다. 근데 오늘, 오늘의 일정은 그 주방용품, 주방기구, 가스레인지 뭐 이런 것도 한번 보고, 어, 바로 주방용품 이런 거 보고 한번 이제 기구 같은 것도 사야 되니까 그런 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우스리가 얻은 가게, 네, 해변가에 있는 가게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즈미르 해변가 보시면 되는 거. 이제 우스토리가 오기 전에 업체에다가 막 그 인테리어를, 인테리어 주방업자한테 모든 걸 맡겨가지고 가격들을 견적서를
네.
자, 이거 계산해봐.
뽑았습니다. 근데 하지만 저희가 없을 때 견적을 뽑아서
빨리.
얼마 얼마 나오는지요?
그래.
네, 엉망진창이죠.
사백십 유로는 얼마야?
아, 사백십 유로.
응.
그래서 새로 지금 견적을 짜주고 있습니다.
지금 육천육백.
나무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끝까지 해서 중간에 이렇게 지지대가 있어야 돼. 이게 휘어져.
그렇죠.
응? 그래갖고 여기에 일회용품이라든가 그런 가벼운 것도 여기다 진열해갖고 이쪽에서 필요한 재료도 어, 마른 것들 있잖아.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여기서 잡채를 한다. 그러면 잡채 같은 것도 여기다 다 쌓아놓고, 어?
음.
그렇잖아. 라면 같은 것도 이쪽에다 이렇게 뭐, 그러니까 마른 재료들.
네.
여기는 음식이 좀 그러면 그냥 포토존 하나 만들어. 그러니까 뭐 여기다가 하나 뭐 네온 요즘 있잖아, 뭐 이렇게 한국에서 네온 그런 거 좀 하는 거 뭐 여기서 같이 아 소풍 오늘 소풍 와서 행복하다.
그렇죠, 네온 사인. 음.
오늘 너와 너와 나의 시간은 소풍에서 뭐 이런 거 있잖아.
그거는
그러면 테이블도 놔두고 네온 사인도 놔두고.
어.
아니, 아, 아, 여기에 이렇게 기역자이기 때문에 여기다 그거 만들려면 얼마든지 만들 수 있으니까 그거는 그 다음에
아니 근데 아니지. 그렇게 하면 사진을 못 찍잖아 와서. 어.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 테이블 어차피 그런 게 요즘 있어야지. 요즘 그런 게 대세라며.
그러고 여기 왔다는 인증사진을 인스타그램에 걔네들이 자꾸 올리고 해.
어. 근데 테이블을 놓는 순간 얘들밖에 못 찍어.
인치야.
오케이.
그 인치로 환산?
네, 지금 간판
아,
이 사람 얘기 다 했어?
지금 어, 업자 하시는 분이 오셔가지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거 씨엠으로 달라고. 어, 픽셀 per inch
그래서 간판은 이제 여기다가 할 거고 여기다가는 이제 소풍 네 어, 이름만 쓸 건데 여기.
cm centimeter.
근데 그 우리 그 우스토리는 고집이 너무 세요.
Seni çok seviyorum.
네.
Çok çok seviyorum.
아, no no no, it's okay. 제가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공사 중 공사가 이제 한두 달 걸릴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언제 연다? 여기서 이제 식당이 열릴 거다라고 현수막 같은 거 하나 붙이, 붙이자고 했는데 예, 우스토리가 아 요즘은 인스타그램이라고. 제 생각엔 인스타그램도 예, 인정합니다. 하지만 공사 기간 동안 손님들이 어딘지 알아야 되는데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형 생각에는 어때? 우스토리 비즈니스 잘할 것 같아?
고집이 너무 세가지고 문제지, 큰 문제.
아니, fifty 이거 저기 elli santimetre daha iyi.
엘리 엘리 엘리.
Evet. 네? 이렇게 배우네.